사순절 서른여섯 번째 날 고난주간의 화요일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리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서른여섯 번째 날 고난주간의 화요일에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알게 하시고 어느 때에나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늘 깨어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고난주간의 화요일은 예수님께서 많은 비유와 장차 일어날 일에 대한 말씀을 해주신 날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은 흔히 종말에 일어날 일이라는 주제로 많이 언급되는데요. 엄밀히 따져보자면 세상 종말에 생길 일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예루살렘이 황폐하게 될 때에 일어날 징조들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는 날이 곧 종말의 날처럼 느껴졌을 테니 엄청난 긴박감과 두려움을 느낀 말씀이었겠죠. 이 말씀을 받는 오늘의 우리는 이 본문이 지구의 종말을 말하려는 사이비 세력들에게 종종 이상하게 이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께서 오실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올수록 우리가 더욱 믿음으로 깨어 분별해야 한다는 진리를 이해하는 것으로 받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황금빛으로 빛나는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겨지는 일 없이 완전히 무너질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성전에서 하나님 뜻이 아닌 인간의 뜻을 좇아 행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악 때문이었죠. 실제로 주후 칠십 년경 로마 군대가 와서 성전을 파괴할 때 성전을 황금을 넣어 지었다는 소문이 돌면서 그 황금을 찾겠다고 돌 하나하나까지 샅샅이 뒤지는 바람에 예루살렘 성전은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겨지지 않고 완전히 폐허가 되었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것은 통곡의 벽이라고 불리는 성전 벽 하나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대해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 멸망이 언제 일어날지 그 때를 묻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그 시기의 조짐과 그때 성도들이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먼저 거짓 그리스도들이 많이 나타날 것인데 그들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하셨습니다. 마치 요즘 이야기 같지만 예루살렘 멸망 즈음에도 이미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주장하는 사이비 세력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자신이 메시아라고 사람들을 모아 로마의 반기를 들게 했다가 많은 희생자를 내고 사라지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요즘 이 시대에도 유효합니다. 사이비 세력들이 믿는 사람들을 유혹하는 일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불신자들은 오히려 그 미혹을 정확히 꿰뚫어 보는데 교회에 어설프게 발을 붙이고 비판하고 정죄하며 사는 교인들이 이런 사이비 세력에 현혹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오직 그분뿐이십니다. 거짓 세력의 미혹에 빠지지 않는 우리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때 난리, 즉 반란과 전쟁, 그에 대한 여러 소문들, 기근, 지진 등이 있을 것이지만 이것은 재난의 시작일 뿐 예루살렘 멸망으로 곧장 이어지지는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있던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현실 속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자 예루살렘을 떠나 다른 지역으로 이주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렇게 멸망하는 도시에서 떠나 재난을 면했던 것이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온 세상이 소란스럽습니다. 지구가 하나로 가까워진 시대라서 우리는 온 세계의 고통을 모두 전해들을 수 있고 한 지역에서 재난이 발생하면 온 세계가 함께 고통을 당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달리 떠날 곳도 없습니다. 이러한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징조들이 끝이 아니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십시다. 두려워하거나 흔들리지 마십시다. 다만 주님께서 이 세상에 임하실 날이 가까워 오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더욱 기도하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힘쓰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때를 분별하고 깨어 있어서 기름을 준비하여 혼인잔치에 들어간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처럼 언제라도 주님 앞에 바로 설 준비를 갖추는 우리가 되십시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다음으로 주신 말씀은 매우 비참하고 무서운 내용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미움과 핍박을 당하며 많은 이들이 실족하거나 적대 세력에게 서로를 잡아주거나 미워하게 될 것이고 불법이 성행하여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질 것이라고 하십니다. 교회가 세상에서 미움을 받고 환난을 당하면서 신앙의 위기를 겪고 알곡과 가라지로 드러나는 시간이 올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고대 교회가 로마 제국의 핍박을 당하는 시간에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과 어려울 때 믿음을 버리는 이들이 드러났습니다. 요즘은 더욱 그렇게 되었습니다. 목숨을 걸어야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시대는 아니지만 우리의 믿음을 앗아가려 하는 환경적 문제는 더욱 커졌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교회는 모여서 예배드린다는 기본적 가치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교회에 대한 평판이 많이 떨어졌고 믿음의 훈련이 느슨해졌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뭐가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다는 분위기마저 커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상황들이 위기이지만 끝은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교회의 위기 상황 속에서 더욱 굳건히 믿음을 지키고 낙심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주변 상황에 휩쓸려 넘어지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어려울수록 굳건하라고 하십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신앙을 지키는 일은 꽃길을 걷는 편안하고 느슨한 여행길이 아닙니다. 때로는 가시밭길을 지나가야 하고 사자와 맞붙어 싸워야 하는 때도 있습니다. 바다를 헤엄쳐 건너야 할 때도 있으며 절벽을 건너뛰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이 모든 순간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진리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약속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끝까지 인내하며 승리를 얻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헛된 종말론들에 미혹되지 말고 어려울 때 시험 들지 말며 더욱 충성된 믿음을 지키는 우리 모두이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지금이 끝을 향해 가고 있는 시대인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징조일 뿐 아직 끝은 아닙니다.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질 때 그때가 끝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의 할 일은 시기를 분별하여 깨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러나 낙심하지 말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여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읍시다. 주님과 함께 담대하십시다. 끝까지 인내하는 자에게 구원을 약속하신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서른여섯 번째 날이자 고난주간의 화요일에 깨어있으라 말씀하시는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어렵고 혼란스러운 시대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의 성도들 역시 어려운 시절을 살아갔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악한 자들의 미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거룩한 지혜를 주시옵소서. 끝날의 징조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언제든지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갖추고 기름을 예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시련을 겪을 때에 연약해지지 않게 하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인내하는 자에게 주실 면류관을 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문희경서교회를 위해 간구합니다. 거룩한 말씀과 기도 위에 굳건히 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힘든 시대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주님의 구원과 회복을 바로 전하며 구원의 길을 밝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짓 선지자들과 사이비 세력들로부터 주님의 백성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도록 말씀을 올바르게 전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수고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잘하였다 칭찬받고 상급을 받는 은혜를 누리게 하시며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늘 보호하여 주셔서 아름답고 형통한 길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을 주님 손에 의지합니다. 고난주간을 지나고 있는 이때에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굳게 붙들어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와 간구가 하나님께 상달되게 하시며 주님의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